안녕하세요. 오십이 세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어떤 방법을 동원해도 해결할 수 없을 만큼 간장게장이 짜게 되었을 때 전 과감하게 꽃게를 건져내어 냉동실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한 끼에 두 개씩을 꺼내 꽃게찌개를 끓이는데요. 꽃게탕을 끓이듯 각종 요리 재료와 물을 충분히 부어 끓이는 대신 간은 따로 더 하지 않는답니다. 또 간장게장의 그 장은 따로 끓여 식힌 다음 바로 사용할 것만 냉장고에 보관하고 나머지는 냉동실에 보관한 채로 각종 요리에 맛간장으로 이용하고요. 거실 티비장 맞은편엔 소파가 있어야 한다는 식으로 남들이 정해놓은 대로 그냥 사는 경우가 많은데요. 생활 속 발상의 전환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우리 딸은 낚시를 하고 있다. 뭔가 먹을 게 없을까.
아빠 줘.
뭘?
안 먹을 거면.
뭘?
안 먹을.
아니야, 쟤는 저건 먹지. <laughs>
저거 먹어? 그렇구나.
저거 말곤 먹을 게 없다는 거지.
아, 저거 말고. 무언의 데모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열심히 노력하는 거야, 지금.
이건 뭐야, 이거 밥도 아니고 이거 뭐야?
밥이야.
옥수수?
응?
어?
그래.
응?
아니, 어, 이거는 병아리콩.
엄마, 무슨 유튜브 봤지?
어, 유나 거 본 거야.
뭐?
유나. 여기에 빠진 게 키노아다, 키노아. 그건 직구를 해야 돼.
이렇게 먹어도 살 안 찌는 밥 어쩌고 그거지?
어, 응.
나 어제 괜찮은 안주를 발견했어.
아, 빨리 저녁 먹자. 뭔데?
파스타 면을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는 거야. 그러면 호프집에서 주는 그냥 씹어먹는 안주처럼 바삭바삭해져.
뭐가 돼? 튀겨져?
응.
파스타면 자체가 무생무치 아니냐?
무색 묻히면 물이지. 그냥, 그냥 밀가루 반죽이지. 그래서 거기에다가 에리스리톨 좀 뿌려가지고 구웠더니
맛이 없을 것 같은데. 확 안 돼.
맛있던데?
맛있어.
아, 진짜?
응.
응, 응.
이미 먹어봤어? 난 짜장면이나 해주라고. 맛있어 보였어. <laughs>
이쁘니.
괜찮아?
응? 안 자르면 뭐 힘들 텐데.
어젯밤에 내가 밥 주고 있는데 저녁 고양이들 조이가 갑자기 화나서 나 때리고 갔어.
밥 주는데?
응. 발톱은 안 세웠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에옹 이러면서 나를 툭 치고 갔어.
그 조이가 왔다.
살이 없어.
그때 통째로 끓여서 안에는 짜다 그래서 잘라서 끓인 거야. 국물을 먹어야 돼.
국물 때문이지.
그랬더니 확실히 이거 간 하나도 안 한 거야 지금.
아, 그래?
어.
적절하게 맛있는데.
이 빨간 체크무늬 원피스는 입었을 때 너무 편하고 저의 얼굴색을 환하게 밝혀줘서 제가 무척이나 좋아하는 옷이랍니다. 그런데 입을수록 신경 쓰이는 부분이 생겼어요.
너무 거슬려?
어, 자꾸 이렇게 목을 조여.
응?
옷이 입다 보면 이렇게 목을 자꾸 조여서.
앞으로 내려.
그러니까 내려, 계속 내려.
계속 내려야 돼.
내리는데 다시 이렇게 옷이 뒤쪽이 무거운가 봐.
가운데 이렇게 싹 파.
그러니까 어떻게든 해보려고 지금.
원래는 이렇게 목이 많이 보여야 정상인 원피스인데요. 제가 많이 움직일수록 또 시간이 많이 지날수록 원피스가 자꾸 뒤로 젖혀지면서 네크라인 부분이 목을 조여와서 너무 불편해졌답니다. 수시로 옷을 앞쪽으로 당기는데도 그때뿐이고 다시 뒤로 젖혀지더라고요. 그래서 단추로 채울 수 있게 되어 있는 원피스 뒤쪽을 리폼해서 원피스 앞면인 것처럼 반대로 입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라운드 네크라인인 원피스 앞쪽을 절개하기보다는 이미 절개되어 있는 원피스 뒤쪽을 V 네크라인으로 만들기가 쉬워 보였거든요. 예전에 저 같으면 옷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 옷과 나와의 인연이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면서 과감히 비워냈을 거예요. 그런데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면서부터는 제가 고르고 고른 옷들만 남아있다 보니 문제가 있다고 그냥 비워내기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로 다가오는 불편한 점들을 제가 해결할 수 있는지를 한 번 더 고민하고 노력해보는 과정을 갖게 되었답니다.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집안일이 바느질이랍니다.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시면 딱히 대답할 말이 없긴 한데요. 다른 집안일은 미루는 게 싫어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처리하는 저이지만 바느질만큼은 미루고 미루다 하는 편이에요. 그런 제가 맘먹고 앉아서 바느질로 리폼을 시도할 만큼 정말 아끼는 옷이라는 얘기죠. 기왕 하는 거 가지고 있는 레이스와 옷에서 떼어낸 단추까지 활용해서 저만의 원피스로 바꿔 보았답니다. 티비장 맞은편에 소파를 치우고 원목 테이블을 놓으니 가족들끼리 티타임, 맥주타임도 가질 수 있고 손님이 오셨을 땐 식탁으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노트북을 올려놓고 작업도 할 수 있고 소파의 역할이었던 앉아서 티비 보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레시피대로 했는데도 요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면 나만의 느낌을 더해 창의적인 요리를 만들면 되고요. 좋아하는 옷이라면 앞뒤를 바꿔 입거나 살짝 변형시켜서라도 좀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어린 시절, 젊은 시절엔 남들이 사는 대로 살지 않으면 불안했고 남들 하는 건 나도 다 하고 싶었고요. 남들 갖는 거 못 가지면 그렇게 자존심 상하고 세상에 나만 초라한 것 같았었죠. 다들 같은 방향으로 달리면서 남들처럼 나도 등수에 연연하며 행복과 불행이 다 거기서 결정되는 줄 알고 살았어요. 나이 오십이 넘고 보니 그때 참 힘들었겠구나 싶습니다. 남이라는 존재들이 나의 행복의 기준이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고요. 법으로 정해진 것이 아님에도 일반화된 생각의 틀 안에 갇혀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며 살았던 시간들이 참으로 길었음에 또 한 번 안타까움을 느끼게 됩니다. 인생 백 년이라 치고 절반 정도를 그렇게 살아왔다면 앞으로는 좀 다르게 살아봐도 되지 않을까요? 구조된 지 이 년이 지난 조이는 사람에게는 여전히 예민하게 대하지만 다올에게만큼은 세상 둘도 없는 천사처럼 행동합니다. 고양이와 강아지는 상극이라는 일반적 견해와 전혀 다른 상황이 수시로 일어나는 써니네 집.
이제는 일직선으로 줄 서는 세상이 아니라 모든 방향으로 달릴 수 있는 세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에 따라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어느 누구라도 앞서 나가는 위치가 될 수 있는 기회의 세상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갇혀있는 틀의 한 귀퉁이를 깨고 슬쩍 고개를 내밀어 보세요. 아주 작은 생각의 변화, 발상의 전환이 우리들의 삶을 좀 더 재미있고 활기차게 해줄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써니네티비의 써니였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댓글들 맨 위에 제품들 구입처 링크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